자, 잠시만요. 어, 전본 계정은 있을 수가 없지, 어떻게 보면은. 자, 일단 요거 들어왔습니다, 형들. 어, 요것도 이제 올라가 있던 건데 형들 뭐 안 팔려가지고 다시 온 겁니다. 이제 하도 매물들이 몰리다 보니까 요것도 그래도 컬렉도, 와, 이것도 많이 <laughs> 내려갔다. 한 달, 한 달 됐나? 잠깐만. 이게 한 달 됐네. 야, 한 달 전에 육십오 퍼센트가 넘던 건데 조금은 올리셨네 또. 그래도 한 육 퍼센트 정도는 내려왔네요, 기본으로. 한 달밖에 안 되는데. 이번에 좀 너무 너무 패키지도 일주일에 이백만 원씩 나오고 이러니까 쉽지 않았어. 뭔 말인지 알지? 이번에 형도 이번 패키지가 십이월 패키지가 다 샀으면은 아마 거의 한 오백 정도 나왔을 거예요, 한 달에. 아, 게임 아이디에 뭐 무조건 오백 이상은 썼어야 됐기 때문에 이번에 좀 쉽지 않았지. 일단은 요거 팔십삼 렙이고요. 근데 또 스펙은 또 올라갔다. 컬렉이랑 다 떨어졌는데 뭐 나온 것도 많고, 스펙은 또 이게 알죠 형들, 패키지 하다 보니까 방어랑 이런 게 또 올라가, 올라가고 전체적인 그 상향 평준화가 되는 거지. 아이디들이 스펙은 올라가면서 컬렉은 떨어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 발생하는 거죠. 삼호론의 육오부의 이 편이고 오십일 렉의 시그풀이고요. 온댐은 사일삼에다가 명중 오이삼이고 일팔삼에다가 더블 일칠육. 아, 멍꾸령 되죠 형님. 아이고 고맙습니다.
스증은 석궁이니까 삼오일, 삼육일까지 올라가겠네요. 삼십씩 왔다 갔다 하니까 스네가 백육십칠이고요. 수적 백오십, 상적은 백팔십이요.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여, 제 뒤를 따르십시오.
에르이나 초월에 일 승까지 해놨고, 그 다음에 라울 초월까지 해놨고요.
빛의 바다 평화는 아이언 기사님, 이들의 죄를 대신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사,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전설. 이십칠 전에 이 단 두 개에다가 하나 다섯 개, 일 단 다섯 개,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사, 오, 육, 칠, 팔, 영웅 여덟 개 빠지고요. 다섯 개, 아홉 개, 열 개,
눈을 황금에 박히던
절대적인
열여섯, 스무 개, 스물다섯
복수의 숨
아니 된 건
개, 삼십 개,
명예는
이건 민족을 위한 일이오.
삼십삼 개, 삼십칠, 사십, 사, 사, 사,
이 카멜라를
검은 신전 에바의 찬란한 그것이 우리들이요.
팔, 오, 이, 오, 육, 육십에다가 육십팔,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여, 제 뒤를 따르십시오.
육십팔 초에다가 일 승, 아, 이 승 하나. 그 다음에 희귀, 희귀가 지금 희귀 풀이요. 희귀 풀이고, 안타 삼 단에 발라 있어요. 아나킴은 안 박혀있고, 십삼 전이네 일 중복에 이 단 하나에다가 일 단 세 개, 영웅이 일곱 개 빠지고요. 일곱 개 빠지고, 요거 올용이네요. 그래도 영웅 올용이고, 사, 오, 육, 칠, 팔, 구 희귀 아홉 개 빠지고요. 컬렉은 오십구 점 구 거의 육십이거든요. 육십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구십일, 팔십삼, 오십 퍼센트에다가 다섯 개, 이벤트 육십사 퍼센트고요. 요 영구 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영구 풀. 예, 영풀 맞네요. 영풀이고, 지포는 팔십팔 점 이, 팔십팔 점 이고, 십육 전설에 성장 요렇게 돼 있고요. 십이 팔십팔에 이 단계, 십구구 이 단계, 구구구 이 단계, 레비트 풀이고요. 팔구구에 일 단계, 음, 그 다음에 구구구에 일 단계, 구팔구에 이 단계, 음, 은하수 계정이고, 팔이, 팔일, 칠삼, 구삼, 구삼, 칠일, 육이, 서약은 삼이, 석궁 영스풀에다가 앱솔, 프로커스, 포커 해가지고 텀블다운이 제외되는 계정이고요, 형들. 그러니까 스킬 하나 잘못, 잘못 배운 거야. 뭔 말인지 알죠? 텀블다운 무조건 배웠어야 되거든. 필요는 없어도 배웠어야 돼요. 왜냐면 길로틴이랑 스플릿 이도류도 가야 되기 때문에 구매자 입장에서는. 그래서 텀블 잘못 배운 계정이고 임페어소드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하나만 좀 이렇게 보면 오 개 티? 오 개 티라고 하면 될까요? 마도사 영스풀이고 오브 영스풀이에요. 그리고 대검도 영스풀입니다. 오브 임페까지 배워놨네. 그리고 요거 대검도 영스풀이에요. 그러니까 삼, 세 개 계정이 영스풀이고 네 개 갑자기 켜졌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러면은 연계 스물세 개네요. 연계 스물세 개에다가 전개가 임페랑 방호, 임페 방호. 명코가 그래도 많네요. 사오구이만이고 신탁이 팔이육만. 요거 칠 층 부적도 있거든요, 형들. 음, 요거 칠 층 부적 있고요. 사억다 삼열정에도 뭐 십만 원은 무조건 나오는 거고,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백이십오 개 있네. 음, 십만 원 잡고 사륜가 오십 잡을게요. 그리고 백만 원, 어, 칠십 잡을게요. 백칠십만 원, 이백만 원, 방사작이네. 이백이십만 원, 이백사십만 원, 이백구십만 원, 삼백오십만 원. 그러면은 템값 사백만 원 잡으면 되겠네요. 딱 템값 사백만 원 잡으면 될 것 같고, 쌍신화 계정에 안타발라 계정, 사신화 계정에다가 임표소디까지는 육신화 계정이고 영스풀이 좀 많고요. 음. 자, 요거 삼오공에서 칠오공 있나요? 없겠죠?
자, 형들 칠백 갈게요. 칠백. 삼백으로 칠백 갈게요. 자, 칠백칠 층 부적 있습니다. 이거 칠 층 석궁이에요. 오백 방입니다. 오백 방. 사구육 오백 방. 템은 좀 많아요. 이거 다 비각이라서 대마목에다가 타락 같은 거는 방사작이야. 이런 것도 방사작이고, 방사의 코니, 사룬가, 타락 시길에다가 없나요? 아, 형들 그냥 이거 템 때문에 어차피 몸이 좀 더 싸, 싸줘야 되거든? 싸줘야 되는데 가져갈 생각 있는 사람은 있나요 혹시? 어. 그러니까 여기서 빼주는데 몸 빼주면 가져갈 사람 있어요? 어. 자, 이칠공 있나요? 삼십 빼가지고 육백칠십?
템이 좀 무겁긴 한데 그래도 타락 하나를 오십, 전배 두 개짜리 오십 잡고 그랬으면 뭐 그렇게 비싸게 잡은 건 아니거든. 방사작들은 조금 더 비싸게 잡고. 자, 이백오십 해가지고 육백오십 있나요? 육백오십. 육오공 없어요, 형들? 아, 뭐야. 백영, 아유, 만 오천 원 고맙습니다, 형님. 아, 백영님.
백님 슈퍼채팅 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유.
야, 이게 쉽지 않, 쉽지 않긴 하다. 템을, 템을 확실히 이게 가져가, 가져가려고 하질 않으니까. 이게 만약에 이러, 이렇게 했으면, 몸만 이렇게 했으면은 아마 그래도 입질이 올 텐데. 야, 이게 템이 사백이 있으니까 이게 쉽지가 않네. 음, 확실히.
도도도님 슈퍼채팅 칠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아, 도도도 형 칠천오백 원 고맙습니다. 명환이 형 이거 올려둬야겠다, 형님. 없네요. 어, 이거 뭐 더 내려야 되는데, 음, 구일 광고 한번 부탁드릴게요.
또 시원시원하게 가야죠. 어, 에라이 그냥 구이일 바로 보여줘 그냥. 어, 자, 구이일 번 <laughs> 쌍신화 계정 불칸 도전도 가능하고 안타에다가 템콜레 육십칠 점이네요. 각성은 네비트 풀에다가 사 은하수, 오전세 신규 전회니까 육, 육면코까지 가능하고요. 아, 육천수까지 가능하고 프레이까지 있네요. 사십칠 부적에다가 육백팔십. 요것도 지금 육백오십으로 내려놨습니다, 형들. 육백오십. 그러니까 여기서 삼십 빼니까 삼백십에 올려놓은 거지, 몸을. 근데 몸만 불가해요, 이것도. 형들 이것도 올려둘게요. 이것도 지금 뭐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이게 서버 이전 나오면은 형님, 어, 웬만하면은 템을 거래하는 걸로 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템이 사백이면 좀 많아, 제 생각에도. 그리고 아, 지금 보주구나. 그 다음, 그 다음에 이거 비약, 이런 계정은 형님 비약 쓰지 마시고요. 비약 아껴, 아껴뒀다가 장인 가는 게 나아요. 쓰지 마세요, 비약을. 어, 비약을 아끼세요. 아꼈다가 장인을 가, 차라리. 거기서 이제 육, 칠천 다이 하면은 두 개만 뽑아도 삼십만 원이거든. 그런 걸로라도 뽑아 먹어야 돼. 지금 사십 개씩 쏘라니까 여섯 개, 여섯 개 도전해서 두 개만 나와도 대박이거든. 음. 자, 요거 천사 번으로 올려둘게요. 천사 번. 요거.